비 오는 날 오비히로 도착해서 방문한 곳은 banei 경마장인데요. 오비히로에서 경마하는 말은 특징이 있습니다. 특징 좀 얘기해 주세요.
짐말이라서 덩치가 크고 무거운 짐을 끌고 경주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느립니다. 그래서 언덕을 넘어가는 데서 못 넘어가는 말도 있어요.
자, 그러면은 경기 시작하기 전까지 두근두근 마음으로 기다려보겠습니다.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들 엄청 많이 와 있어요. 자, 이제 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 깃발이 내려가면 경기 시작. 시작했습니다. 달립니다. 올라오세요, 올라오세요, 올라오세요. 몇 번, 몇 번, 몇 번, 몇 번, 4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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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번. 오, 4번, 4번. 오, 잘 간다, 잘 간다, 잘 간다, 잘 간다. 오, nice, nice, nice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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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9번이, 9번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잘, 빨리 가, 빨리 가. 안 돼.